수관이 가장 의심스럽기는 한데 수도 배관을 먼저 점검을.
젖은 천정을 보니.
줄줄줄 흘렀어요.
네. 영상을 보여드릴까요?
어, 네. 네네네. 한번 저희도 보여주세요.
구멍이 있어서 그쪽으로 쭉 흘러서 오지.
어, 그랬나 보다. 어, 여기 문틀 위에까지 여기 천장이랑. 아, 여기도 다 먹었네. 아, 네. 물이 막 떨어지네요.
이게 <laughs> 물이 완전 비 오는 것보다 더 심하게 왔어요.
네. 네. 그게, 아, 그게 이 구멍에서, 어,
그게 여기에, 네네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떨어지고.
아, 문틀에서, 네.
네. 그리고 저 옆에는 나중에 발견됐는데 아마 여기서 떨어지면서 이쪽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위에는 그 외에는 저희가 떨어지는 데는 잘.
아직 잠겨 있는 게 있고.
난방배관 검사 중입니다. 난방배관. 보일러 밑에 쪽에 배관 뽑아가지고 검사 중입니다.
여기 장판 밑에 물이, 물이 많았다고 했는데, 지금 싹 들어갔네, 이제. 여긴.
떨어질 건 다 떨어졌나 보네.
어. 안 보이네, 지금은. 여기.
떨어질 건 다 떨어졌나 보네.
안 보이네, 지금은.
어, 물이 물이 있네.
물 많아?
어, 이거 다 떨어졌네.
어, 여기야.
아, 그거 혹시 표시하게 표시해놓은데
어, 여기야, 여기. 딱 여기야.
예전 태수 자리였나봐요, 거기가.
여기야.
네. 맞는 것 같아.
응.
음. 안쪽으로 그냥 이렇게 꺾여서 바로 나갔네.
어, 그러게. 응.
빼볼게요.
어, 빼봐.
아우!
어, 빠지네.
그냥 빠지네. 이거 봐.
응.
열려있잖아.
아, 그 깨졌나 보다, 그냥.
누가 깼어. 찢, 찢었어, 찢었어.
응, 응. 그, 어,
누가 찢었어. 근데 난방을 안 돌리니까.
어, 몰랐던 거지. 압력을 좀 열어보겠습니다. 압력을 여니까 여기로, 저기로 이렇게 바로 솟구쳐 나옵니다. 응.
응.
응, 여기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압력이.
그러니까 물이 차면은 이쪽으로 그냥 물이 졸졸 나왔다는 거지.
응, 응,
그러니까 저, 저 거실까지 쭉 갔던 것 같아.
응. 저 물이 이렇게 바닥을, 바닥을 타고 이쪽으로 그 물이 나간 것 같습니다, 다. 저기를 막음 처리를 하고 다시 한번 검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막음 처리, 메꾸라를 해놓고 다시 압력 걸어 보겠습니다. 앞,
네.
압력 걸린다, 이제. 예, 수리하고 나서 이제 지금은 압력이 안 빠집니다. 그리고 수리한 부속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품을 발라서 압력이 새는지 확인해 봅니다. 네, 이렇게 메꾸라 막음 처리를 해놨고, 어, 그리고 난방배관 이렇게 밖에서 잘린 거, 잘린 부분입니다.
여기 요렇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랐는지 그라인더로 이렇게 잘라버린 것 같습니다. 베란다를 공사할 때 베란다 공사, 어, 실리콘으로 대충 막아놨고 이렇게 됐고, 그리고 어, 삼구칠 그대로네.
실리콘으로 막아놓고.
압력은 그대로입니다. 이제 전체 배관 검사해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 배관을 열고 검사 중입니다. 삼구칠, 삼구칠. 그 전체 배관에 밸브는 다 열려 있습니다. 이제 여전히 삼구칠, 삼구팔 저렇게 끝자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이게 물이, 물이 정리되면서 약간 그 구간이 너무 긴데 그게 정리가 되면서 저렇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사는 보일러 밑에서 배관을 빼서부터 검사를 했기 때문에 이 집 전체 배관을 지금 검사를 하는 겁니다.
여전히 삼구칠 유지 중입니다. 이제 누수는 없습니다.
여기를 좀 열어놨어요. 좀 며칠 정도는 좀 열어서 이 안쪽을 좀 말려주는 게 좋아요. 예, 아니면은 이제 이대로 이렇게 다 덮어놓고 계시면은 곰팡이 같은 게 좀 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고, 난방은 지금 다시 돌려놨거든요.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은 그냥 꾸준하게 돌려주시고 그 다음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여기 말라야.